강남 아줌마의 막말. 국회 막말 아줌마가 2012년 광명시 을구에 전략공천으로 왔을 때 내게 내뱉은 요지는 돈을 얼마 주면 순순히 물러나겠느냐 였다.
아, 그러니까 그분이 광명시 을의 지역위원장이었던 거죠. 그 당시 민주당에.
네, 맞습니다.
네. 그때 나는 그곳 지역위원장이었다. 당시 당황했지만 그 막말은 그 아줌마가 르노 삼성, 쌍용 정유에서 근무했던 고액 연봉자의 사고체계인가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당시 그 아줌마는 시장 경쟁의 승자로 온갖 악취를 풍기는 물신처럼 느껴져 재벌 비호 세력이라고 비판하며 강력히 반대했다. 그러나 이미 당이 전략적으로 결정한 일이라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당은 인재 영입에 신중했어야 했다. 그 아줌마는 선거 참여자 5명 구속이라는 희생 위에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러나 그 아줌마는 비서나 보좌하는 사람들을 향해 막말을 멈추지 않으며 온갖 모욕적인 말로 다룬다. 비서진은 그저 시중드는 내시나 시녀에 불과하지 현안을 논의하고 협의하는 파트너는 아니었다. 그 아줌마는 화려한 수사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하여 국민의 당으로 떠났다. 그리고 과거의 동지들을 향해 사정없이 막말 기관총을 쏘아대며 정권 실패를 위해 온갖 저주의 주술을 쏟아낸다. 급기야 비정규직 파업 근로자를 향해 미친놈이라고 하고 매년 계약해야 하는 열악한 비정규직들을 향해 밥하는 아줌마라고 비하한다. 그저 밥이나 하지 무슨 근로자 대접을 받으려 하느냐는 힐난처럼 들린다. 그 아줌마는 최저임금 1만 원은 물건값을 올려 국제 경쟁력이 없어진다고 반대한다. 힘들고 불안정한 그들에게 인간다운 삶 보장을 위한 것인데도 수출론을 꺼내 묵살한다. 나는 광명에서 그 아줌마를 보지 않았으면 한다. 그 아줌마는 강남에 집이 있는 강남 아줌마인데 굳이 새들어 살며 생쇼를 위해 광명에서 살 이유는 없으니 말이다.
저는 이 페이스북을 보고 와, 우리나라 정치의 그냥 민낯을 그대로 봤어요. 첫 번째, 홍익표 의원의 그 공천 잘못해서 죄송합니다라는 사과가 일리가 있구나 이 생각 먼저 했고요. 그 진정성 없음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국회의원 되면 어떤 식으로 공천이 되냐면은 뭐 대부분 다 아시는 이야기니까 자리가 비어 있거나 또는 약하거나 현역이 아니거나 근데 선거에서 붐을 일으키려고 막 엘리트 집단들을 막 끌어모으는 과정에서 어제도 최민희 의원 방송에도 그런 이야기를 제가 했지만 민주진보 의식이 없는 사람이야. 출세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누구 가까운 사람을 사바사바 꼬셔가지고 구워 삶는 거죠. 구워 삶아서 공천을 전략 공천 받아요. 이게 잘못된 거지. 그 지역에서 그러면 열심히 노력했던 그 지역위원장 미쳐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러면 당연히 반발하지. 낙하산 공천 처리하라 하면 조용히 한번 얼굴 좀 봅시다 해가지고 딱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얼마 좀 물러나겠어요?
그런 싸가지가 이언주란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언주 의원이 초선 때 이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 갑자기 걱정이 되는데 <laughs> 그 다른 의원들이랑 차 마시면서 하는 이야기를 제가 뒤에서 우연찮게 들은 게 있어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헐.
막 당선되고 이제 막 그 임기를 시작했던 시기였는데 다들 이제 어떻게 당선됐느냐 하는 그 선거운동 뒷이야기를 하는 거죠. 선거운동이 정말 체력적으로 어마무시하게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다들 고생한 이야기, 뭐 몸져 누웠던 이야기, 병원에 입원했던 이야기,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너무 쉬웠어.
이언주 의원은 자기는 그런 거 하나도 안 했다는 거예요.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러니까 컨설팅 회사가 굉장히 실력이 좋아서 컨설팅 회사가 알아서 다 해줬대요. 그래서 컨설팅 회사들이 딱 가서 하라는 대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씩만 딱딱딱 해서 딱 하라는 대로 하니까 다 됐고 그 당선되고 나서도 보좌관들 구성하는 것도 자기 손이 안 간 거죠.
거기가 어디예요?
예.
아.
모르죠, 저도. 그래서 예,
광명을 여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아니, 컨설팅 회사가 어디냐고.
그렇게도
아, 컨설팅 회사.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원래 그 광명이라는 지역이 민주당 텃밭인 거죠.
네.
그리고 원래 그 지역위원장 하셨던 분이 오랫동안 터를 닦아놓은 거기도 하고.
이 장영기 전 그 지역위원장님의 이 페북글을 공유해서 방송을 하는 이유는요.
예.
혹시 검찰이나 경찰이 이런 내용을 소상하게 모를 수도 있으니까 우리 방송을 듣고 인지수사를 시작하시라. 그러면 사후매수죄. 돈 주겠다고 했으니까 사후매수죄.
아, 그것도 되는구나. 예, 예.
이 장영기 전 위원장님의 증언을 바탕으로 아마도 뭐 녹취록이나 뭔가가 있을 거예요. 본인이 갖고 있는 게. 그거 수사하면 이언주는 들어가셔야 된다.
개념이 있어야 돼요, 정치인은. 디테일한 거 떨어지는 건 보좌관들이 해주면 돼요. 근데 어떤 방향성을 만드는 데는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그 SBS 기자랑 통화하는 거 들어보면 그거잖아요. 자기는 사적인 대화라고 했지만 잘 생각해 보면은 누군가가 만약에 내가 무슨 뭐 그럴 리는 거의 없지만 무슨 가끔씩 그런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저한테도. 어떤 경우에도 기자나 방송사에서 전화를 했다는 건 예를 들면 이런 걸로 있어요. 정말 친한 사이에 사적인 걸 전제로 하면 사적인 통화가 되는 건 맞아요. 이거 사적인 이야기니까 내지 마.
예.
기자가 현안에 대해서 물어봤어. 이언주가 거기에 답을 하길 그렇게 했어. 그러면 그 자체는 그냥 바로 보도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자기들 쉴드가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내가 봤을 때는 이언주가 망하려고 그 통화를 들어보면 아침 일찍 전화해서 미안하다 그러잖아.
예.
이언주도 잠이 덜 깬 것 같아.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게 기자의 취재인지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적나라하게 자기 마음이 표현돼 버린 거예요.
예, 진짜 속마음이 그냥 그대로 드러나 버린 거죠.
그대로 드러나 버린 거지.
예.
그 대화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이언주가 그 전날에 국회나 어디에서 그 발언을 한 거에 대해서 후속을 팩트체크 하느라고 기자가 전화해서 에이 아무렴 그렇게 말하지 않았잖아요 라고를 듣고 싶은 거였었던 것
그거 맞아요.
그게
같아요.
그게
사실이면 진짜 진짜 쓰레기다.
그랬는데
그 내용은요. 지난번에 이언주 언주리가 언주리는 욕이 아니에요.
<laughs>
왜냐하면 트위터 계정 아이디가 언주리예요.
예. 예.
그래서 언주리라고 부르는데 언주리가 그 전에 한참 됐어요. 우리 최저시급 1만 원에 대해서 막 막말을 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팩트체크 하려고 전화를 한 것이니까 그렇게 리드를 했을 거예요, 어차피.
이게 녹취록이. 그리고 아니 전화 초반에 SBS 방송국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기자가 이름을 밝혀요.
예, 저도 들어서 그건 사적인 통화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그리고 그렇죠. 예.
예.
그 기자하고 아무리 형 누나든지 뭐 이렇게 친한 사이더라도 지금은 저는 SBS 기자로 전화하는 겁니다라고 못을 박아놓은 거잖아요.
이언주 안철수보다 더 중한 사안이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이언주의 이번 이건 말실수 이런 게 아니고 말실수라고 하는 건 정확히 말하면 어떤 말을 하려고 했는데 단어가 잘못 나왔을 때를 말실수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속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데 무슨 말실수입니까? 이언주는 정계 은퇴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국민의당이 좀 생각 있는 정당이라면 이언주를 잘라내는 방식으로 가야 된다니까요. 이언주에 대해서 지금 나가라 뭐 그만둬라 당직을 그만둬 이런 사람도 없어 보여. 현실적으로.
저희가 페북글을 읽어드렸으니까 경찰과 검찰이 인지수사를 시작을 해서 사후매수죄로 해서 의원직을 날려버리시면 제일 빨라요.
그 시간 지났을 겁니다. 그게 벌써 6년쯤 됐잖아요. 5, 6년.
아, 그런가요?
네, 공소시효 지났을 거예요.
이 아줌마가
그 생각은 안 했네.
법대 나오신 분이 왜 이래?
<laughs> 이 아줌마 돈이 얼마나 많길래 얼마면 돼를 외친 걸까요?
아니, 더 가증스러운 거는 그 손혜원 의원 우리 생각해보니까 다 가셨잖아요. 우리 그 토크 콘서트 할 때. 그분이 그거잖아. 알아주는 유명한 부자여서 사실 마포에 자기 집이 없었던 거잖아요. 다 팔고 이사 온다잖아. 이 사람 지금 6년째, 만 6년째 광명에서 국회의원 하고 있어. 근데 강남에 있는 집은 못 팔아. 그러니까 이제 아 한 거야. 보통 강남에도 좌파들이 있잖아요. 그게 대표적인 인물이 조국 교수 같은 사람이라고. 강남에서 살면서 그런 마인드 있잖아요. 아, 밥한 아줌마들이 뭐 그런 사람들 정규직 만들어주면 뭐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강남의 대표적인 진짜 아줌마야. 이 여자는 직업이 변호사일 뿐이지 변호사 아줌마였다고. 근데 국회의원 해먹으려다 보니까 자기를 포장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광명을 좋아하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팔고 이사를 오는 게 맞죠. 아이씨.
야수 씨, 동네 누나 왜 이래요?
제가 대신 사과드린다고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참, 아우.
아, 그래도 사과라도 듣고 싶어.
이언주의 숨결을 한 번이라도 느껴본 적이 있는 사람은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제가 지금 무릎 꿇고 있는데 보이세요?
다음 아고라에서 국민의당 이언주 막말 관련 제대로 된 사과 및 사퇴 촉구 지금 서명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5만 명 목표에 지금 2만 4천 명 정도 왔습니다. 많이 해주세요.
이언주 본인의 트윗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라왔는데요. 안철수 후보의 입장 표명을 보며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우리의 과제와 시련이므로 서로 다른 상처를 가진 우리가 서로 보듬고 어우러져야 합니다.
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용기 내십시오. 이렇게 올리셨네요.
에라이 진짜.
유체이탈 대단하네요.
저는 그 트위터에서 굉장히 낯선 공지를 하나 봤는데요. 국민의당 비례대표 의원 중에 채이배 의원이라고 있더라고요. 좀 몰랐는데 처음 보는 이름이었는데 안철수 전 후보가 3시 반에 기자회견 한다는 소식이 있고 나서 한 3시쯤에 이 트윗이 올라왔어요. 뭐냐면 의원실 공지, 국가의 역할은 무엇인가? 7월 13일 오전 10시 의원회관 제3세미나실에서 국회의원 연구단체 따뜻한 미래를 위한 정치기획이 주최하는 토론회.
뭐야.
국가의 역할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국민의당에서 토론회를 한다는 게 이 뭔가 <laughs> 좀 이 미친 것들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미치겠다.
맥보이님의 트윗입니다. 찰랑이가, 여기서 찰랑이는 찰스를 말하는 거예요.
찰랑이 또 뭐야?
요새 찰랑이라고 하거든요. 찰랑이가 사과한 당사자는 유미랑 준서지. 난 퍼뜩 해독되던데.
유미랑 준서?
네.
나 때문에 고생이 많다 이거야? 아.
이번 사건에 심적 고통을 느꼈을 당사자에게도 사과드립니다. 여기서 당사자는 유미와 준서입니다.
이유미.
예.
미치겠다.
안철수의 사과문을 해석해 주신 분들도 있죠. 그게 더 올고 있더라고요.
예, 예. 뭐 요약하면은 왜 나한테만 지랄입니까? 뭐 그런 거죠 뭐. <laughs> 그리고 그 국민의당에서 호남에 천막 뭐 비대위 쳤다고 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화성 정착민 쥐박이 님이 국민의당이 전라도 어디에 천막 당사 친 모양인데 그게 애초에 최순실 아이디어로 시작된 5035 퍼포먼스라는 건 알고 하는 건가? 또 걔들은 잘못한 거 인정하고 천막이라도 친 건데 국민의당 니들은 잘못한 게 없다고 치는 거잖아.
그러네요.
예.
우리 이쁘미니 남양주 병의 최민희 전 의원님의 트윗입니다. 안철수 전 후보의 4차원 인터뷰. 뱁새가 어찌 봉황의 뜻을 알까만 요해 불가다. 어떻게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겠다는 건지 알 길이 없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알 길이 없잖아요. 그냥 책임지겠습니다. 근데 사과는 내가 이러이러해서 사과를 하겠습니다잖아요. 이런 잘못을 해서 사과를 드립니다. 합니다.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단어만 사용을 한 거잖아요.
희랑님?
네.
느껴지셨죠?
죄송합니다.
앞에 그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러게.
국민의당 입장에서 이 이언주의 이 문제가 일파만파된 게 네이버 때문이라고 그러고 있어요.
아, 그렇지. 그 얘기도 해야지.
예, 네이버에 책임을 돌리고 있는데 네이버 부사장 출신이 청와대에 가 계시잖아요. 이거는 청와대를 또 까는 거예요, 얘네들이.
근데 원내 창설 멤버 중에 하나가 안철수잖아요.
여기
그리고 안철수가 정치 들어갈 때 자기 이름을 슬쩍 빼고 자기는 네이버하고 전혀 관련 없는 사람으로 세탁을 해놓고 아직도 네이버하고는 아주 좋은 관계로 있다고 업계에서는 알고 있잖아요.
그게 말씀하셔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는데 최명길 의원이라고 이언주랑 비슷한 시기에 탈당했던 사람이 한 말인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구나라고 느낄 정도로 사실 좀 지각이 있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자기들이 민주정당에 몸담았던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네이버를 움직여가지고 그걸 이슈화시키고 알아서 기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발언이면 네이버의 문제가 아니고요. 금방 이슈화되게 돼 있는 화제 인물이었는데 <laughs> 그런 말까지 했으니까 뜬 거지. 무슨 그게 네이버 때문입니까?
그러니까요. 그 발언을 빗대서 슈퍼맨님이 이렇게 트윗 올려주셨네요. 아니야, 아니야, 바보야. 트위터와 페북 등 SNS 때문이야. 트위터 창업자하고 페북 주커버거도 문재인 대통령 당선 축하하고 그랬어. 이걸 공격해야 돼. SNS가 언주 막말 거르지 않았다고 고소해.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그거는 더군다나 SBS 기자가 걸려 있어가지고 이래저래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었는데 그거를 또 뭐 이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 이분하고 연결 지으는 그 비열함은 그런 사람들이 민주정당에 있었다는 게 이해가 안 되고 나간 게 얼마나 다행인지가 느껴지고요. 그 이언주가 노동자분들한테 사과하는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웬만한 직업 몇 개를 그냥 한꺼번에 비하해버린 그런 발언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과하러 가서 사과를 받는 거지 않습니까? 누가 그럼 용서할게 그래요. 용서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개를 여러 번 숙여요. 그리고 나서 돌아서는데 돌아서면서 입가에 옅은 미소가 있어. 웃음 비슷한 걸로 지으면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그런 걸 느꼈어. 물론 자기도 그 상황이 겸연쩍으니까 이제 아이고 매맞는 타임 끝났구나라고 안도의 한숨이었을지 좀 쪽팔린다 하고 겸연쩍은 웃음이었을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안철수나 이언주나 이렇게 비호감인 이유가 그런 거예요.
예.
거기서 미소를 지으면서 나가면 어떡해. 그렇게 기본들이 안 돼 있어. 안철수는 오늘 죄송합니다 표정이 아니야. 나 화났습니다 표정이야.
맞아요.
억울했어요.
네.
정말 너무 억울해가지고 부들부들 떠는 게 얼굴에 그 미세한 그 진동 보셨어요. 그리고 새카맣고 눈빛이 정말 왜 나를 여기에 세우는 거야 정말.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가아바님의 트윗입니다. 국민의당 정말 미쳤나? 증거를 조작해서 누명을 씌웠다가 들통난 상태에서 사과한다면서 누명 씌우기를 계속하고 이언주라는 사람은 패자라서 벌어진 일이라고 떠들고 승자가 되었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당당히 떠드는 저 후한 무치함을 503뺨을 치겠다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욕하고 이러는 게 사실 어쩔 땐 자괴감 느껴질 때 있거든요.
예.
그 유명한 박근혜 자괴감 같은 거야.
네.
근데 이런 걸 왜 하고 있지 싶은 거예요. 사랑 받지도 않은 것들 거론해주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또 듣고 싶어해.
노이즈 마케팅 해준 거지.
꼴 보기 싫은 놈들이 꼴 보기 싫은 짓거리 하니까 대신 욕해주길 바래. 방송이라는 걸 놓고.